한국의 FA-50 전투기가 중국산 짝퉁 뻥스펙 전투기 따위와 해외 수출 경쟁에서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이유. 현재 말레이시아 정부는 전투기 구입 목적이 남중국해를 침범하는 중국 군용기에 대응하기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므로 중국산 뇌물을 먹지 않고서야 중국산 전투기를 절대로 구입할 이유는 절대로 없어진 것인데요. 대고구려제국 채널 영상. 세계 무기 시장에서 한국산 무기가 중국산 짝퉁을 참교육시키기 위하여 대한민국은 KF-21 전투기의 차세대 기술들을 FA-50 전투기에 대거 적용시킬 계획까지 추가적으로 밝혔습니다. 과거 동남아시아 국가였던 태국은 한국산 고등훈련기의 성능에 대해 진심으로 만족했으며 한국산 제트기를 추가로 구매하는 것을 과감하게 결정했습니다. 추가 구매를 결정한 태국의 행동은 그만큼 한국산 제트기가 간절했다는 태국군의 판단하에 이루어졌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말레이시아는 한국산 무기를 제외한다면 선택지의 폭이 엄청나게 좁아지는데요. 현재 중국산 전투기 사업이 유례없이 폭망해버린 상황, 한국의 명품 베스트셀러 전투기 FA-50 전투기가 환골탈태 방식의 업그레이드를 통해 추가적인 해외 시장, 독점 수출까지 모두 노리고 있다는 군사무기 소식입니다. 현재 말레이시아의 전투기 도입 사업에 도전장을 내민 국산 경전투기 FA-50은 중국과 파키스탄이 공동 생산한 전투기 기종과 치열한 경합을 벌이고 있는데요. 말레이시아는 1990년대에 생산된 러시아산 미그기를 대체하고자 차세대 전투기 구매를 추진 중이며 이에 대해 가격과 성능, 사후 지원과 실전 경험 등 모든 면을 따져봐도 한국산 FA-50 전투기가 가장 유력한 후보로 꼽혔습니다. 반면 중국은 파키스탄을 통해 자금 지원 희망 등 상당히 파격적인 조건을 내세워 말레이시아를 꼬드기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냥 준다 해도 반드시 거절해야 할 것이 중국의 일대일로 같은 중국 돈입니다. 일대일로에 참여한 국가들은 빚더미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반면 한국이 제안한 조건은 지원금보단 우수한 성능과 실전 경험을 중요시했습니다. 이에 보답하듯 한국의 전투기 경쟁력에 대한 기대가 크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은 말레이시아 공군장의 최근 발언인데요. FA-50 전투기는 마하로 비행하며 말레이시아 수출형은 KF-21 전투기에 탑재된 동일한 성능의 전자장비 탑재까지 검토하고 있군요. AESA 레이더와 KGGB 폭탄 등 차세대 무장체계의 기본 요소들을 모두 장착했으며 4.5세대급 레이더의 경보 수신기에 미사일 회피용 채프 발사기를 탑재해 뛰어난 생존력을 갖추고 있고 최대 마하 1.8로 비행하며 멀티모드 화력관제 레이더, 적외선 탐지 추적 장비 등을 장착해 준수 훈련 및 전투기용 분야에서 엄청난 성과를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해외 수출에서 필리핀과 이라크, 태국 등 가장 높은 실적을 기록해 해외 군사 언론 및 매체에서 극찬을 받았으며 같은 형식의 초음속 공격기 겸 전투기인 영국의 재규어와 비교해봐도 최상급 성능을 기록해 초격차 수준의 우월한 스펙을 보이며 동남아 지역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죠. 영상 출처는 대고구려제국.
이 정도 수준은 한국산 해외 수출 전투기로서 충분하며 과할 정도로 강력한 첨단 전자장비들을 장착한 것이죠. 중국산 짝퉁 전투기와 비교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한국산 항공장비의 성능은 뛰어납니다. 거기에 최근 중국과 말레이시아가 남중국해를 둘러싼 갈등이 심화되고 있어 말레이시아가 중국산 전투기를 도입하지 않을 것이라는 분석이 압도적으로 나옵니다. 지난 6월 중국 군용기 16대가 말레이시아 해상구역과 비행정보 구역을 넘어들어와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 지역을 비행하는 바람에 말레이시아가 발칵 뒤집혔는데요. 말레이시아 외교부는 성명을 통해 공군으로부터 받은 보고서를 토대로 중국 정부에 외교적으로 항의하는 통지문을 보내고 중국 대사를 초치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므로 기체 능력, 전술 이용성, 가격과 사후 지원, 각종 첨단 장비의 실전 경험 등 여러 사항을 고려해봐도 결국 한국산 FA-50 전투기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말레이시아의 마지막 요구사항을 만족시키기 위해 FA-50 대대적인 성능 개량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공군이 주최한 에어로스페이스 컨퍼런스 2021에서 카이는 FA-50의 전자장비와 무장을 중심으로 한 성능 개량을 제안했는데요. 의례적인 성능 개량이 아닌 환골탈태 수준이어서 가성비 끝판왕, 게임 체인저 전투기 탄생을 예고했습니다. 세부 사항을 살펴보면 크게 5가지, 국산 AESA 레이더의 통합 시스템과 기존 F404 엔진을 F414 엔진으로 교체 후 초정밀 명중률을 기록하기 위한 sniping targeting pod는 물론 연료 탱크 확장으로 인한 FA-50 전투기의 범용성 강화, 공중 급유장치 추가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재 FA-50의 기계식 레이더를 AESA 레이더로 교체할 예정인데요. 기존에 적용된 레이더인 이스라엘제 JLM 2032 기계식 레이저 중에서도 준수한 성능이기에 왜 바꾸냐는 지적도 있지만 그것은 국산 AESA 레이더가 없었을 때 이야기인데요. 이제는 비교 불가. 더 뛰어난 국산 기술이 개발되었기 때문에 AESA 레이더로의 교체가 유력시되는 것이죠. FA-50 전투기에 즉각 적용이 가능한데 장착하기만 하면 그냥 준수했던 전투기가 주변국의 주력 정규 전투기를 앞설 만큼의 전투기로 급변하는 핵심 기술이니 당연히 필요한 절차이군요. 한국산 FA-50은 기체가 작기 때문에 레이더 탐사 면적이 중국산 전투기보다 압도적으로 작아 KF-21 전투기와 성능이 동일한 AESA 레이저를 장착한다면 FA-50이 먼저 적 전투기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국내 개발한 세미스텔스 메타시트를 약간만 적용시켜도 어쩌면 KF-21이 아닌 FA-50 전투기에 장착한 공대공 미사일 한 발로 중국산 짝퉁 전투기들을 참교육시킬지도 모릅니다. 대고구려제국 TV 영상.
또한 약점으로 지적되었던 공대공 무장도 현재 우리가 개발한 해공 함대공 미사일을 공대공 버전으로 개량하고 사거리를 늘려 국산 장거리의 공대공 미사일로 개발하려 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해공을 개발한 린넥스원에서 이미 표적 탐색기 등 미국제를 능가하는 핵심 기술을 전부 다 개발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의 개량만 하면 되는 수준인 것으로 추가 개발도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sniper targeting pod를 장착해 주야간 표적의 획득 및 정밀 조준이 가능하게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sniper targeting pods를 통합하고 레이더 유도폭탄 등으로 확장하면 웬만한 4세대급 중형 전투기와 비슷한 위력을 가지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독일로부터 대량 수입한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인 타우러스 미사일을 기술을 이전받아 생산이 진행 중입니다. 기존 타우러스보다 크기는 줄고 사거리는 650km로 늘린 타우러스 350K를 공동 개발하는 중이고, 이것은 FA-50 전투기뿐만 아니라 KF-21 전투기의 무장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존재합니다. 즉 FA-50 전투기만으로도 타국 영공을 침범하지 않고 대전 상공에서 안전하게 이륙하여 중국과 일본의 기지를 타격할 수 있을 만큼 강력한 사정거리를 가진 무기를 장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도 스텔스화된 미사일로 말이죠. 무엇보다도 그동안 수출 시장에서의 아킬레스건이 치료되어 수출 능력이 크게 확대될 수 있는데요. 말레이시아뿐만 아니라 필리핀도 최근 FA-50 전투기의 전력 증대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영상 출처는 대고구려제국. 한국산 FA-50 12대를 추가 구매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고 일간 마닐라 블로틴이 보도했군요. 이처럼 한국산 T-50 기반의 제트기는 동남아 국가들에 이어 T-50으로 미국 시장 수출을 추진하고 오스트레일리아 공군의 차기 전술 입문 훈련기 사업에도 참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거침없는 파생형과 세계적으로 명성을 떨치고 있는 한국산 제트기 FA-50. 한국은 무기 수출 규모가 5년 대비 210% 급증해 성장률 세계 1위를 기록한 것도 정말로 대단하군요. 대한민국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진심으로 FA-50 전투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